예, 카페 미셸입니다. <laughs> 자, 오복식당, 예, 국밥 먹고 지금 싸이삼에 쭉 달려와서요. 예, 여기 지금 K 마사지, 아, K 마사지 겸 사우나입니다. 사우나. 어, 보시다시피 지금 야외 이렇게 지금 나와 있어요. 저 정면에 저 나오시면 풀장, 조그맣게 풀장 있고요. 그 왼편으로는 이제 조금 이제 조그맣게 풀장들이 있고요. 예. 어, 오랜만에 저도 여기 사우나 와봤는데 뭐 <clears throat> 음. 음. 오, 저기가 황제 이발소였어? 와, 건너편에가 황제 이발소야. <laughs> 아. 아.